손이 뭐 다 놔두고 나왔어.
누나, 나 핸드폰 못 봤어.
어?
배터리 끊겼어. 데이터. 아, 그냥 끊겼다. 내가 끊겼다.
어, 어떡해.
인정이 안 되네.
나는 괜찮은데, 아, 모든 게 손을 먼저 떼가지고 모든 게 요거한테 향하고 있는 것 같아.
와, 누나 근데 진짜 무섭다. 나 처음 하는 거거든?
어.
두 번은 못하겠다.
아, 나, 나도 못하겠어. 저거 하면 안 될 것 같아. 괜히 찝찝해.
아니, 대화가, 누나 집에 가서 영상 봐봐.
어.
아니, 근데 왜 안 끝내줘? 분신사바를?
어?
강제로 끝내야지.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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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끝내줘?
너 내가 저런 게임 해본 적 있냐?
없지.
나 신나 보인다고. 나 신난 거 아니야. 어. 여자 귀신이야. 여자 귀신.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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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놀랬다.
어, 어, 깜짝아.
아, 나 진짜 놀랬다.
아우.
아, 어.
아니, 왜, 왜, 별거 아니었는데 왜?
아니야, 뭐, 붙었어요. 뭐가 씌었어.
그리고,
여기, 분. 여기 분.
아니.
봐봐.
그 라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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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트.
저,
아, 저희 웬만하면 안 하려 했는데.
봐봐, 형 봐봐, 형이야.
눈으로, 눈으로.
어, 왔, 왔네.
왔죠?
응, 응.
분신사바 진짜 이렇게 위험한 거야. 어, 진짜 너무 무서워.
어우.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일곱.
왜, 왜 그런 거예요? 뭐가 붙은 거예요?
자, 이렇게, 손이 좀, 들어봐. 응.
됐어요.
응.
같이 올라가 주실래요?
싫어.
아니, <laughs> 나 왜 같이 가?
<laughs> 싫어는 좋다 그랬어.
왜? 아, 왜요, 왜요?
<laughs> 싫어는 좋다 그랬어.
아니, 아, 방, 어, 잠깐, 이분도 좀 있는 것 같은데. 라이트, 라이트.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도망가.
아, 근데 여기 나온,
어, 얘 지금 왜, 지금 왜 이래?
도망가.
이게 왜 이래?
도망가.
너가 봐봐.
숨어.
나 뭐로 보여?
네?
나 뭐로 보여?
사람.
사람. 내가 사람.
아, 호잇이 좀 이상한데, 갑자기?
얘 이성이 아니, 아예 이상, 이상.
눈빛 이상하다.
사람? 내가 누구야?
사람.
사람 말고. 이름.
선생님.
어떤 선생님?
테마 선생님.
테마 선생님? 내려봐.
마스크?
애기네. 애기 왔네. 좀, 뻗어. 애기가 열로 붙었네. 뻗어.
걔도 잘못 봤구만. 보이지, 보이지 아니다. 이 표정이 진짜 이상하긴 하다.
아이고.
너 진짜로.
눈이 이상하지?
여기가 심하네.
어, 너 당황, 너 당황해서 그런가, 지금?
여기, 지금 느낌하고, 이따가 하고 난 느낌하고, 비교를 해봐요.
자, 오신, 아, 저는 아까 좀 충격 때문에 그런 거고, 저는 아직 뭐 멀쩡합니다. 지금 호잇은 표정이 평상시랑 틀린데, 저희가 이런 거 되게 안 그런 거 아시죠? 근데 진짜 표정이 이거 다,
표정이 넋나간 표정이야.
응.
얘는
말이 없어.
어.
말 못해.
내가 하지 말라 했지, 이런 거 만약에 그러면은. 너 근데 표정이 진짜 이상하다, 야.
말 못해.
진짜로.
이상해, 표정이.
조용!
핫! 누구냐고 그래. 사람이라고. <laughs> 왜, 왜 사람이, 나는, 나는 선생님이라고 할 줄 알았는데, 법사님,
아니, 근데 아까 네 영상을 다시 봐봐. 너, 네 영상을
천천히, 천천히 돌아.
법사님이나 사,
다시 봐봐. 너 진짜 표정 이상했어.
아니, 저,
법사님이나 선생님 이럴 줄 알았는데, 사람.
천천히 돌아.
너 진짜 표정 이상했어.
<laughs> 나,
어, 그러니까 사람이라고 그래. 근데
가, 같이, 같이 오-
아, 싫어, 안 가.
아, 선생님, 잠깐 여기, 잠깐 여기 있어 봐봐.
나 힘들어. 나 오늘 하루 종일 그, 오늘 영가더라고, 저거.
시청자님들! 아, 시청자분들 지금 오백 명 보고 계신데, 선생님 어떻게 같이 올라갈까요?
예. 말 오백 명.
아니, 우리랑 올라가면 재미가 없지. 시청자는, 뭐, 뭐, 뭔 재미야.
선생님, 장, 장비 챙겨야 돼요.
왜요?
<laughs>
에?
아, 놓고 오셨대요.
에?
놓고 오셨대요, 뭘. 우리끼리 가보자.
아니야.
어떡하지?
그러면. 뭘 놓고 오셨대?
그럼 어떡할까? 싫을까? 아니면 그냥, 어, 어떡할까요? 선생님. 싫을까? 아니면 그냥 이렇게 할까? 그냥 갔다 올까?
언니 뭐 하고 있어?
에?
이것도 왜 그래?
뭐 하고 있어?
뭐, 진짜 내가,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아, 대환장
우리한테 뭐해?
진짜.
이거 뺏어.
완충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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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충제.
너네들 시끄러워 죽여버린다!
잡아, 잡아. 완충제.
이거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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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노래가 뭐야? 시끄럽게!
야, 완충제, 완충제.
나
잡아, 잡아, 잡아.
너네 뭔데 그래? 어? 존나게 시끄럽게 씨발 새끼들이. 어?
그만, 그만,
너 뭔데?
엄마.
너 누구야?
그만, 그만.
엄마, 나한테 와.
어? 이게
나한테 와.
아, 내 땅에 왔어! 뭐 하는 거야? 어? <laughs> 뭔데? 야, 너, 너 이리 와, 새끼야.
그렇지! 잡았다! 잡았다! 완충제, 완충제! 그렇지! 잡았다!
어머, 어머, 어머,
잡아.
야!
어머, 어머,
야! 새끼야!
어머. 신발 날라간 것 같은데?
아! 내 땅이야! 내 땅이라고. 내 땅이라고. <laughs> 내 땅이라고. 내 땅이라고.
너 아까 부른 애가 너지?
내 신발 나, 신발 날라간 것 같은데?
어? 너 아까 나 불렀지?
아, 그래.
그지?
그래, 이 자식아.
왜 불렀냐, 근데 왜 불렀니? 아까 왜 불렀어, 아까?
이 자식아.
어? 왜 불렀어? 얘기해봐.
싫어. 얘기 안 해. 얘기 안 해. 너.
여기서 찍어드릴게요.
어?
그냥 안 해.
저희도 이런 적이 처음이라서
팔 잡어. 일단 잡아. 일단 잡아봐.
나 저 새끼, 씨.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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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 시간이나 했어요.
그러워, 새끼.
육백 명 보고 계신데 이거 진짜 실제 상황이에요. 대표님.
야, 이거 안 써.
쳐.
해요?
잠깐만, 잠깐만.
응.
오.
나도, 나도, 내 딸, 내 딸, 다 알아. 나,
좀 있다.
정말.
앞 내용을 못 보신 분들은 그 육백 명 중에 그 앞 내용 못 보신 분들 계시잖아요. 저희가 같은 상황을 겪었어요.
언니 풀 손으로 잡아 뜯었어요. 손에 풀.
아, 도와드리고 싶은데 도와드릴 수 있는 게 없네요.
내 인연도 데려갈 거야, 인연도. 내가 데려갈 거야. 내가 데려간다. 인연도 내가 죽여갈 거야. 아, 내 인연도 죽여갈 거야, 이 새끼. 저 새끼도 죽여버리고! 저 새끼도 죽여. 아! 하지 말라고.
좀 세게 쳐주세요. 이제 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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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까지는 아니.
응. 정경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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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경아,
아, 네.
아,
정경아.
아.
됐어? 됐어?
언니 돌아왔어요.
누나 해줘도 돼요?
어, 잠깐, 아예 그, 좀 이따가 쉬었다가.
잠깐만 쉬, 힘들어. 좀 쉬었다가 있어, 이거.
앉혀.
아니시죠.
괜찮아, 사람이. 저 앉혀. 저 앉혀, 그냥 앉혀.
누나 다 적어봐.
그냥 앉혀.
아버지는 뒤로 한번, 뒤로 한번 해야 돼, 그래도.
어, 앉아. 앉아, 앉아.
돌아.
아, 매너 채팅 해주세요. 매너 채팅 해주세요. 앞에 내용을 안 보셨으면은 매너 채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빠 옆으로 나와, 앞으로 나온대.
뭐, 주작이든 뭐든 상관없어.
없어.
상관없어.
주작 아니에요.
그런 말 신경 쓰지 마요, 선생님.
아, 예. 아, 저도 제가
그냥 뭐 그런 얘기, 네, 신경 쓰지 마요. 그런 말.
이게 어떻게 주작이야.
그런 얘기 다 들었어.
칠백 명이 넘게 보고 계신데 매너 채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안 돼. 절대 안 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탬버린 아까 그, 저기 저 안에 있던 것 같아요.
못 찾으지 않지? 내려?
어, 네, 저 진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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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소리 질러가지고 죄송해요. 저 소리 지른 것 같은데, 나, 나 놀래가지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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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누워, 여기 누워. 편하게 누워.
주작 아니고, 실, 실제 상황이고, 긴급이에요, 이거는. 네. 진짜 다행이에요. 언니가 돌아와가지고. 저희 방 사람들이 그런다고요?
역시 오영종 푸딩, 세.
어, 네, 카메라를 던, 던, 던지고 갑자기 제 여기
세, 역시. 역시 세.
목, 목, 목덜미 잡아, 잡으셨어요.
그래, 그, 그, 괜히, 나도 너 타. 눈을 봅시다, 눈을.
언니가 처음에, 아, 가까이요? 알겠습니다. 떨어져 있으라고 하셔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영경아, 그지?
네.
응, 잘하고.
언니가 돌아왔어요.
그렇지, 그렇지. 아, 이제 풀린다.
네.
아, 풀린다. 이제 풀린다. <laughs> 이제 너야. 괜찮지?
제가 끝나고 귀신 사진 찍힌 거 보여드릴게요.
일어날 수 있어?
네.
일어날 수 있어?
네.
수고했어. 아,
누나 그거 알아? 위에서 계속 오르골 울리고 있는 거?
오라는 거야.
가.
오라는 거야.
갑시다.
오라는 거야.
나 솔직히 아까부터 저 불렀어요.
오르골을 계속 울리고 있어요.
처음부터 그냥 가고 싶.
지금 위에서 계속 오르골 소리 들려요.
에이, 잠깐, 자꾸 마실 거 어쨌어.
언니 마스크 여기 있어.
지금 구백 명 보고 계신데, 아, 이거 주작이랑 떠나서 앞에 내용을 보시고 나서 얘기를
처음부터 무당 선생님을 부르셨대요.
어.
해주셔야지. 구백 명 보고 계신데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내가 주장을 내가 방송 정말
네, 여기 지금 육 년차 흉가 비제이 여자 비제이랑 여자 비제이 푸딩님이랑
언니,
네,
지금
조금
안녕하세요.
합방하고 있는데요.
쉴게요, 언니.
저희도 당황스러워가지고 지금 촬영하고 있는 거예요.
아, 진짜 몰라. 나 기억이 하나도 안 나, 지금.
비제이님, 이거는요, 그만큼 비제이님 방송이 재밌어서 그러는 거니까 신경 쓰지 마요.
왜? 예. 아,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너무,
그런, 그런 거에 신경 써요.
아,
어떻게 해요?
너무 착해서 그래. 머리 아파, 언니?
아니, 남자가.
아, 이거 안 지워진다. 이거 빨아야겠다.
남자가, 아니, 저, 저 샤브레 새끼가. 가자. 저기, 저 샤브레 새끼.
빨아야겠어.
아, 세 명이 다, 그래. 아이, 셌어.
어.
제가 올라갈게요.
언니 조금 쉬어야
아, 올라가자.
올라가겠습니다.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야,
괜찮아요?
저도, 저도 어차피 핸드폰 두
올라가.
언니 괜찮아.
개 놓고 왔어요.
아.
지금.
괜찮아.
올라가도록 할게요.
어, 저는 주작이라고 하지 마세요.
네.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아니면 그따,
이거 주작일 수가 없어요. 말 예쁘게 하세요.
예.
주작이면, 예, 해마다 천곤, 예, 접습니다.
누나, 호주머니 이거 넣어줘. 누나 거. 지금 틱톡 하고 계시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주작이라고 하지 마세요.
아, 유튜브도 채널 있어요. 유튜브 채널인데,
살아남은 한 명인데.
제가,
만약에 이게 주작이면 저 이거 접습니다.
나도 방송 접을 거야.
제가 올라갈 거예요. 테마사님이랑. 올라가도록 할게요.
소름 돋아.
올라가.
내, 내가 먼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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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자. 선생님, 촬영 좀 할게요.
네. 같이 올라가셨으면 좋겠는데.
여기가 입구예요?
네.
네, 여기가 입구예요.
여기가 있어요.
아, 나 뭔지 몰라.
아버지 앞.
여기는 장난칠 애들이 아니네.
기억이.
어.
예, 그냥 저 그냥 그럼 저거, 저걸로 갖고 갈게요.
나 기억이.
예, 뭐 얘기 들어줄 필요도 없고.
근데 얘가 내 머릿, 머릿속에 흔적을 좀 많이 남겼어.
언니 여기 발밑에 조심해요.
아, 형님들 지금 칠백 명 넘게 보고 계신데, 좋아요 한 번씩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어서오세요.
발밑에 조심해요.
언니 괜찮아요?
더 레전드로 보여드릴게요.
어, 모르겠어, 뭔지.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유령, 유령.
더블 클릭.
왜 먼저 왔어요? 괜히?
몰라요. 괜히 짜증나서 지금.
예, 안 돼요.
응.
예.
야.
어디가, 어느 쪽이?
이쪽이에요. 바로 올라가시면 돼요.
삼 층. 삼 층이요.
여자분들 가운데로.
어, 뭐야, 얼굴 상처 났어. 얼굴 상처 엄청, 아이고.
상처요? 아니요, 새까만 거. 여자분들 가운데로 가요. 언니 들어갈게요.
가운데,
네.
어.
가운데로 가요.
아, 뭔지 모르겠어. 진짜.
이렇게 계속 올려요, 지금. 이렇게 장비가 계속 올리고 있어요, 진짜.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뭔 일이 있었을 거예요. 그죠? 뭐 못 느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이 자리.
이 층에, 예.
이 층 이 자리, 이제 이 층 내려가면서 이 자리.
아, 맞아요.
어, 지금 얘 있었어요. 근데 없어졌어.
어, 요, 요방, 맞죠?
어.
요방.
야, 여기, 여기서 이제 내려보고 있었단 말이야. 근데 지금 없단 말이야. 흔적만 있지. 그렇지?
네.
어, 삼 층.
그 어린애가 여기였네.
야, 이거. 계속 올리고 있어.
계속 올리고 있어.
이쪽에.
떨어져 있어.
잠깐.
누나.
어머, 오르고 떨어졌어. 뭐야. 몰라.
잠깐만. 대화 내용 좀 볼게. 뭐라고 했나 봐보자. 뭐라고 했나 봐볼게요.
아, 그래.
어디 계세요?
어.
아, 저장이 됐나?
어디 계세요?
이거.
일곱 살.
주,
일곱 살.
여기.
주위 불안한데 뭐야, 이거?
일곱 살. 계속 계속 얘기하는데?
어.
불안해한다. 불안합니다. 불안합니다. 일곱 살. 어디 계세요? 계속 이거 당신 겁니까? 계속 나 찾는데요?
어디 시작.
일곱 살 여기.
묘지.
어? 뭐라고?
묘지.
저희가 여기까지 봤어요.
어.
이, 이 뒤에 내용은 전부 자기 없을 때, 우리 없을 때 떠들어댄 건데, 일곱
뮤직? 어.
주의하래.
살이고 몇 살이고 어디 계니, 마지막 만티가 어딨니에요?
주의하래. 또, 또 씌우게 하려고.
이거 그리고 왜 떨어진 거예요? 저희가 나갈 때 쳤나?
모르겠어. 안 쳤어.
언니 아까 그 팔찌 어디 있어요? 언니 팔찌.
누나 팔찌 어딨어?
몰라. 여기, 아닌데.
다시 돌려주면 안 돼요?
아니, 나 아니야.
누나 팔찌!
팔찌 없었어.
나 언니 팔, 언니 팔, 아까 팔찌 챙겼잖아요.
몰라, 팔찌 없,
팔찌 돌려줘.
없어졌어.
아까 언니가 팔찌 어디 뭐 걸어놨는데?
그게 왜 마음에 든다고 그래, 그니까.
걸어놨어?
아니, 그건 없어졌어.
팔찌, 팔찌를 갖고 왔다고?
아까 팔찌
팔찌를 언니가 여기, 여기 걸어놨었는데, 어, 어,
팔찌 걸어놨잖아, 누나.
없었어.
어디 갔지?
없어졌는데 떨어졌나 봐.
떨어졌나 보다.
그걸 갖고 오면 어떡해. 여기, 여기, 여기 하나.
떨어졌나 봐. 없어요.
들어.
잠깐만. 아, 얘 뭐 한 거야, 내 몸에서.
너무 세요. 여기 하면 안 돼요.
내 몸에. 어.
하면 안 돼요?
아, 이게 왜 그래?
왜 안 돼요?
아니, 또 들었어.
봤어.
왜 안 돼요? 재밌는데?
또, 또, 또. 다섯.
뭐 화나게 해요?
내가 뭘 잘못했다고?
잠깐만.
기분 나쁘네?
잠깐만. 맞아. 응?
깎아줘, 깎아.
힘들어. 응? 힘들어, 힘들어.
깎아줘요.
아, 나, 힘들어.
깎아달래.
힘들어. 난 니네 얘기 들어주면 진짜 힘도, 힘도 없어. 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표정.
아우, 나 얘네 이제 얘기 들어주기 힘들어.
표, 표정 찍었어요.
어.
저거 살려고?
살려줘.
잠깐만요, 누나.
저거 글, 글자 없었잖아.
왜요?
침 뱉은 데서.
야, 내가 촬영, 내가 촬영할 때 이런 게 없었었는데?
살려, 살려. 아, 깜짝이야.
살려.
살려려가 뭐야?
살리래.
저게 무슨 한자예요, 누나? 이런 게 없었어.
여기 통역, 아니, 통역사가 아니라 저 일본어 비슷한데?
누가 왔다. 아, 누가 왔다. 누가 왔다.
저 위에 거?
저게 가, 가, 저게 가인가? 저 일본어 비슷한데, 저게?
저게 없, 없었어요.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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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언니 괜찮죠?
응. 일본어 공부하시는 분 까 아니에요, 까?
누가 왔다 갔나?
여기 가보고 싶다.
여기?
여기? 어, 거기.
여기.
저거 까
이상해.
아버지, 나 여기 가도 돼요?
아니에요?
이 안에.
또, 또 쉴라고?
왜 이런 공기들이 많지?
여기.
이 피아노 있는 방일걸요?
어.
마스크 누를게요. 아버지, 누를게.
어.
어, 여기 딱 여기
지금 여기는 그게, 저기 할 때, 그, 저기, 어, 접시날
아, 알았어요.
센 데인가 봐.
애들, 아니, 그게 접시날 애들이 아니야.
장군님, 아, 장군님이란다.
왜냐면, 음,
선생님,
선생님,
접시는, 그러니까 왜 그런 접시를 하는 이유가 스토리텔링, 그러니까 어떤 이유인지 그걸 알려고.
이거 한 번만 봐주실 수 있어요?
그런데,
저희가 분신사바 할 때 찍힌 사진인데요. 저희가 지금 분신사바 할 때 찍힌 사진인데 손, 손 옆에 이런 게 있어요.
손 옆에
얼굴?
그리고 이거, 제가 이거, 이것 때문에 그런데 이게 맞는지만 좀 확인 좀 부탁드릴게요.
하얀 거.
아까 그건 맞고요.
이거. 손 옆에 손이 있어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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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손이네?
거기 손이 있어요.
희미, 희미하게 있어요.
손 옆에 손이 있어요.
네.
희미하게 있어요.
손이, 손이 잘 찍혔어, 이게.
희미하게 있었어.
어.
손이 있어요.
그러네. 아, 진짜네. 여기, 여기, 여기.
어.
깨끗하게.
아, 여기는 좀 심한데.
심한.
그냥 센 데라니까.
그, 그 종이나 밖에서 채우고 갑시다.
오래가 여기.
종이.
예? 여기 한번 좀 오래 간다고 나 빨리 나가자고, 나가라고.
믿으면 오래 간다.
예.
계단 조심해, 언니.
아, 자, 들어가가지고 사진, 귀신 사진 찍힌 거 보여드릴게요, 팬분들.
그러니까.
진짜 오래 가고.
우리 저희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육 년차 흉가비대 떼치푸딩 누나랑 제가 합방하고 있는데, 이런 일이 생겨버려가지고 되게 당황스러웠거든요.
네, 여러분, 우리 요거님 구독, 구독 해주자. 구독.
아, 이런 일이 처음인데,
구독 알람. 어, 어.
여기 옆에 조심해요, 난간.
아, 이거 제가, 와, 너무 센데요?
근데 나 왜 자꾸 이게
아니, 이렇게
에?
헛것이 보이지?
못해요.
에?
헛것이 보이지?
왜, 왜?
어, 이게 뭐 다 피를 물든 것처럼.
그래서 아까 멍했죠.
뭐 입이 있었다.
이분이 누구야?
저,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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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니.
약간, 약간, 호이? 약간 좀 꿈꾸는 것처럼 멍하고 멍했죠.
네, 눈이 좀
그죠, 그죠. 멍하죠. 꿈꾸는 느낌?
많은 분들이 귀신 사진 보고 계신 좋아해 주셔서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게끔.
언니, 그 조목 찢어요.
자, 여러분, 우리 분신사바 한 거 다 태우고 갈게요.
이거 한번 찢어요.
예.
누나, 여기 분신사바 태우고 가자.
어, 태우고 가자.
두 장이에요?
두 장이에요.
이게 바로 기능이에요, 그게.
사람 모양처럼 이렇게 해놨구나.
예.
그런데 다행히 몸에 들어간 건 아니고, 그러니까 그 느낌을 기억하라고 그랬잖아, 내가. 어떤 느낌인지. 지금 느낌하고 좀 있다.
아, 네, 네 고탱이로 찢어야 된다고?
아, 이거 아까 그거를 파기하라고 뭐,
그러니까,
예.
그 거기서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냥 태워요.
네 번 찍고 뭐 아까 하라던데?
어.
형님들 흉가 같은 데 가셔가지고 절대 분신사바 하지 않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예, 하지 마세요.
저희가 촬영을 하면서 뭐 이런 상황에 대해서는 못 믿으실지 몰라도 단어 같은 경우에
이거 불탄 게, 예. 단어가 너무 기가 막히게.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아, 이거는 제가 비제이가 조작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
여, 여기, 어, 왜 이거 태우니까 뜨겁다 그러네. 중앙 이거 뜨겁다 그러네.
내가 계속 맞췄어. 오엑스 계속 맞췄어, 내가.
다 맞췄어.
어, 그걸 보면서 쟤 X야.
X, X, X.
쟤 분명 X야. 분명 O, 다 맞췄거든. 왜냐면 그 마음을 알기 때문에 쟤네.
아,
강요 안 해요. 근데 이제 이상 현상은 진짜 생기니까 그런 거를 내가 쳤나 봐.
어, 우리가 왜 떨어졌지, 근데?
내가 쳤을 수도 있고. 근데 누나 계속 올렸잖아.
아니야, 나는, 어, 아니지.
그 떨어지면 올려, 원래? 상관이 없잖아, 그거. 원래 바닥에 놓는 거잖아.
어, 사, 살짝 올려서. 근데 바닥에 아무것도 없는데, 왜 올려.
아, 근데 가방 챙겨 오셨어요? 응,
오셨네.
여러분, 분신사바 하지 마세요.
분신사바 같은 거는 하지 마시라고 안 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예.
너무 재미없게 끝나서 어떡하지?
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무슨 말씀이에요?
아니,
여기 다, 절대 오지 마요, 다음부터.
여기요?
예, 오지 마. 진짜.
여기 있네.
어.
자꾸 그때 이 전에, 오기 전에 누가 건드리고 간 것 같아.
제가 왔을 때, 제 두 번 촬영하고, 누나 오실 때 좀 안전한데 촬영하기 위해서 왔는데, 너무 많이 변했어요.
누가, 누가 왔다 간 것 같아요.
아, 그래. 여기 건드리고 갔다니까요.
너무 많이 바, 바뀌어 있어요, 지금.
다 화가 나가지고 지금. 그래가지고 웬만한, 지금 또 화가 더 난 상태니까 내가 또 여기까지 그거 해가지고
네.
어.
더 화가 났으니까 절대 오지 마세요. 다른,
선생님은 무당 선생님이 아니시고 퇴마사신 거죠?
아, 무당인긴 무당인데.
무당이자 퇴마사자.
무당 겸 퇴마.
어, 신내림 받으신 무당.
아, 아.
힘내린다 받았어요.
어, 이거 누구 거예요?
누나!
어, 내 거다, 내 거야. 내 거야. 어머.
응? 야, 큰일 날 뻔했다.
내 거야. 어머. 왜?
또 뭐 놓고 간 거 있나 봐봐요. 잠깐만.
어, 언니. 내 거야. 어.
이거 테마할 때 내가 빼고 와라.
아.
이거 끈, 이거 남았는데? 이거 넣어놨어.
아, 괜찮아요.
어,
폭풍 있어?
나 두 개 다 있어.
괜찮아.
이엠에프 내 가방에 넣어놨거든?
어, 다 괜찮아.
아, 저봐라.
다
야, 이거
아니, 이거 뭐야.
챙겼어요.
무서운 데였구나, 여기가.
어, 저봐라.
무서운데요, 그냥. 이것도 모르고 두 번이나 촬영.
여러분 진짜 무서웠어.
하긴 오늘 어쩐지 일 층부터 버퍼링이 장난이 아니야. 원래 여기 안전하게 촬영했던 데인데
아, 근데 여기 너무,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버퍼링이 일 층부터 계속.
진짜 솔직하게.
언니 힘 겁나 세요.
어? 힘이 존나 세다고?
어. 언니, 나는 언니가 나 죽- 죽이는 줄
힘 안,
누나 근데 왜 저 자꾸 따라오신 거예요?
알았어요.
뭐야?
그때 와서 건드렸으니까.
아, 몰라. 나 기억이 안 나.
어, 그때 여기, 여기 와서 한번 제가
나 뭐 했어?
아는 거지, 아는 거지.
와,
어?
아는 거지.
어?
저희 칠백 명 보고 계신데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
뭐가?
저희 진짜 고생해서 야외에서 이렇게
내가 카메라 던졌다고?
언니 카메라 던졌어요, 거기.
촬영하면서 누나 핸드폰 그거 깨진 거 아니지?
몰라.
아니, 언니가 카메라 던지고,
더블 클릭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어.
막 뛰어댕기고, 나 목덜미 잡고, 막 우리, 나, 나 죽이는 줄 알았어요.
진짜?
아, 나 이렇게 무섭긴 했어. 아, 근데 진짜, 무서워, 엄청 무서워.
진짜?
원래, 원래 그런 데 갔을 텐데.